그 뛰어넘어가서 위에 옆에 오른쪽에 있던 그 레버 두 개 맞춰서 돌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다음에는 기억하시니까 하시면 되고.
열쇠 안 드신 분 일 층으로 오세요.
보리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예.
네.
후사리님 열쇠 드셨나요?
어... 푸사리님 여기 열쇠 챙기셨어요?
후사리님?
아, 푸사리님 바- 화장실 가신 건가요? 아, 예, 내려오셨구나.
아니요, 보리님.
예, 예, 여기요. 음, 그러면 어, 조잼님 저기 모르조바탱 하시고요.
음.
예.
윈드 키탱 하겠습니다.
네.
키탱하고 팀은 일 팀, 이 팀 그대로 갈 거고요. 어? 이거 아닌데? 정방.
이쪽은 제가 힐러 할게요.
보리님 일 팀 보리님 앞에 저기 그 컨테이너 입구에 나오는 뭐, 아, 보리님 화장실 가셨어요?
아니, 화장실 가셨어요.
예.
저기 어, 어, 보리님하고 아이린님, 아이린님, 푸사리님, 자쿠님, 환희님. 푸사리님, 어, 지금 여기 처음 오셨잖아요. 윈드 있는 쪽으로 좀 와보시겠어요? 지금 제가 사진을 하나 올릴 거예요. 그 카, 카톡 사진 보시고요. 그 가운데 보면 주둥이 긴 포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대포 큰 거, 제일 큰 거. 저거, 저게 메인포고요. 어, 푸사리님 오른쪽 알피지 담당하실 겁니다. 오른쪽 들어가자마자예요. 그 환희님하고 자쿠님하고 푸사리님 이렇게 한 팀입니다. 그 푸사리님, 에, 저기 푸사리님이 알피지 담당하실 거고 저 설명 드릴 거예요. 설명 드릴 건데 알피지 그 쏘시는 거는 알피지는 잡을 때 네모로 잡으시면 돼요. 알피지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네모로 잡으시면 알피지 들고요. 엘투로 조준해서 알투로 쏘시면 됩니다. 엘투로 조준, 알투로 쏘시면 되는데 알피지를 어디다 쏘냐면 지금 제가 그림 올린 게 있어요. 그림 올린 거 보시면 기차 저 메인포 뒤쪽에 저기 엘리베이터, 탄 엘리베이터거든요. 탄 엘리베이터가 내려가서 탄을 싣고 올라올 거예요. 뭐 그림 보시면은 빨간색 탄에 연기 나잖아요.
예, 거기에 제가 총으로 노란색 크로스 마크 찍어 놨거든요. 그, 그 포탄을 쏘시면 돼요. 미사일로 조준을 해서. 기차 본체를 쏘는 게 아니고 그 알피지를 그 포탄에 조준을 해서 포탄이 이동합니다. 이동하니까 그 이동하는 포탄에 맞춰서 알피지를 쏘시면 됩니다. 예, 그거를 일 팀 왼쪽, 이 팀 오른쪽 총 세 발씩 총 여섯 발을 맞추면 포탄이 터지면서 포가 이렇게 주저앉아요. 이 모습으로. 지금 알피지 제가 그림 올린 거는 포가 위로 발사각으로 돼 있는데 포탄이 터지면서 지금처럼 주저앉습니다. 요거를 네 번 반복할 거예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 그러니까 오른쪽 푸사리님이 알피지 담당하실 거고, 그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알피지 이제 발사 모드로 이제 시-, 올라가는 그 타이밍이 있어서 천천히 하시면 되는데, 이, 삼, 사 phase는 바로 돌아오시자마자 알피지 쏘셔야 돼요. 그게 타임 어택이기 때문에 알피지 요 메인포를 주저앉히는 거는 최우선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 phase, 첫 phase에만 나중에 그 알피지 이거 포 주저앉으면, 이 포 첫, 지금 이 자세로 주저앉으면은요, 일 phase 때만 밑에 옆에 보면 작은 포 두 개씩 있어요. 오른쪽 왼쪽. 작은 포가 약점이 노출될 거예요. 빨간색 포 아래쪽에 지금 보면은 포 아래쪽에 지금 빨간색 표시 안 보이잖아요. 오른쪽에 보면은 막혀 있죠. 저 장갑을 해킹을 해서 뚫습니다. 뚫으면 약점이 노출이 돼요. 빨간색 보일 거예요. 그러면 왼쪽부터 해킹이 들어가기 때문에 왼쪽부터 빨간색 약점이 있는 포를 쏘시면 돼요. 알피지로. 마찬가지로. 예, 첫 phase만입니다. 일 phase만. 그리고 나머지는 요 메인포만 주저앉히고 알피지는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음, 한번 띄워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일단 내려가시고요.
일 팀, 예.
자꾸님 힐 하실 거예요? 아,
일 팀은 버팔로님
아, 예, 그럼 제가,
버팔로님이 힐 하시는 거죠?
힐하시고,
예.
예, 제가 힐러고요.
저기, 예, 아이린님하고 보리님 위치 정해주세요. 어디 하실래요?
제가 입구 받겠습니다.
어,
보리님 입구, 아이린님 알피지.
어, 아이린이, 예, 입구 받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린님 입구, 저기 보리님 알피지.
네.
네.
예, 보리님 알피지 해주시고, 그 버팔로님은 보리님하고 같이 계시면서 그 힐 해주시면서 같이 도와주시면 되고요.
네.
어, 저 방패 바꿔야지. 방패를 보르 방패로 바꾸고, 예. 이 팀은 오른쪽 들어가자마자 그 보자. 자쿠님이 힐러시니까 위치는 윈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준비하시고 들어가세요. 일단 가운데 뭐 모여 있습니다. 몹 잡으시면 됩니다.
돼지 어디 갔냐? 와, 돼지가 엄폐했어. 신기하다. 주변에 몹 있어요. 예, 열쇠. 그 바닥에 떨어진 알피지 두 발 있을 거예요. 그 푸사리님, 어, 어디였지? 알피지 다 집으셨나?
오,
예, 예. 환희님 갖다 놓으시네.
아이린님 여기 뭐 많습니다, 앞쪽에.
예, 왼쪽 기관포 조심하십시오.
오른쪽 스나.
네. 버팔로님, 오, 오, 오,
푸사리님은 오른쪽으로 오십시오. 오른쪽으로.
버팔로님 왼쪽이에요? 이쪽 아니에요?
아, 그쪽이에요, 저?
왼쪽이 왼쪽, 왼쪽.
일, 일 팀이잖아요.
아, 예, 죄송합니다.
푸사리님 뒤에 알피지 여기 떨어져 있거든요. 바닥에. 예, 여기 있으니까 나중에 포가 제가 해킹을 하면 포가 발사 모드로 들어갈 거예요. 그때 알피지 그 좀 기다리시면은 포가 엘-, 엘리베이터 포탄 싣고 올라옵니다. 알피지로 그 쏘시면 돼요. 해킹 들어갑니다. 예, 첫 번째 해킹 됐고요. 포 발사 모드 탄 올라오면 알피지로 쏘시면 돼요. 왼쪽 돼지. 알피지 쏘세요. 포탄. 예. 알피지 쏘면 알피지 병 뒤에서 나올 거예요. 푸사리님 앞으로 가지 마시고 그 뒤에 알피지 병 나올 겁니다. 그거 잡으시면 돼요.
아이린님, 그 방패 접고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방패 피우고 계시면은, 그, 제, 그 힐 하이브가
푸사리님 이쪽으로 오세요. 푸사리님. 알피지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네.
여기 나오면은 여기 주시하고 계시다가 잡으시면
계속 방패에 힐이 들어가서,
아, 예, 알겠습니다.
돼요.
음, 체력 떨어지면 하이브로 채워주니까요.
네.
오른쪽 쓰나요?
오른쪽 스나.
컷.
핵, 아이고. 해킹. 알피지 바로 쏘십시오.
왼쪽 스나,
예, 좋습니다. 오른쪽 돼지.
컷, 하이브 깰게요.
아,
예, 돼지 컷. 열쇠 잡았습니다. 왼쪽 기관포 조심하십시오. 예, 알피지 병 잡으셔야 돼요. 푸사리님. 예, 쏘세요. 알피지. 그 포 안에 들어간 포탄 빨간색 부분 쏘세요. 빨간색 부분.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빨간색 보고 조준하고 쏘십시오. 쏘세요.
그냥 쏘세요. 여기서 빨간색 보고. 빨간색 저기 가운데 포 안에 보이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말고. 메인 포탄을 쏘셔야 된다고요. 메인 포탄. 예, 예. 해킹. 알피지. 예. 보리님 쏘세요. 문 닫히기 전에, 닫히기 전에.
어, 저- 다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알피지 떨어지면 왼쪽 미니포 일 페이지만 쏘시면 됩니다. 왼쪽 돼지. 제일 우선은 이 포를 다운시키는 거예요. 메인포. 저게 시간 타임 어택이라서 시간 안에 다운 못 시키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요. 나머지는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예, 열쇠 먹었습니다. 오른쪽 기관포.
오른쪽 기관포요.
왼쪽 스나. 컷.
아이고, 아파.
아이고.
그 알피지로 이거 빨간색 미니포 빨간색 약점 쏘시면 돼요.
오른쪽 스나.
예, 해킹 마지막 해킹 끝. 예, 미니포 다 부서지면 가운데로 모이겠습니다. 일단 알피지 병 잡으시고 쏘셔야 돼요. 부사리님 뒤에 알피지 병. 예. 예, 알피지 잡으시고요. 그 빨간색 약점 노출된 포 쏘세요. 왼쪽 기관포요. 예, 다운됐고요. 마지막 포 하나 남았습니다. 예, 기관포, 저기, 알피지 병.
선봉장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세팅을 제가 잘못 바꿨네요. 예, 선봉장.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오른쪽 기관포. 알피지 왼쪽 쏘세요. 보리님.
아, 네.
예, 한 발 쏘면 끝납니다. 알피지 병 오른쪽 잡으시고, 가운데 모이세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또 놓고 오세요. 푸사리님 놓고 오세요. 놓고. 예. 가운데로. 가운데.
방패병 뒤로 숨으세요.
응? 응.
이거 끝나면 원위치로 가시면 됩니다. 예, 달리세요.
원위치요.
빨리 빠져나오세요. 거기 있으면 감전돼요. 부사리님은 저거 알피지 바닥에 있는 거 주워가지고 꼭 나오니, 바로 나오니까 바로 쏘시면 됩니다.
아이고.
네. 모르조바 피는 삼삼사. 알피지병.
<clears throat>
아야. 예, 알피지 주워서 쏘십시오.
음.
예, 좋습니다. 알피지병. 자, 알피지 또 쏜다고? 예, 알피지 잡으시고요. 예. 이제 알피지병 잡으시고 알피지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돼요. 안 잡으셔도 돼요.
네.
예, 왼쪽 킵. 예, 오른쪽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예, 푸사리님 이제 전방 지원 가시면 됩니다. 뒤에 알피지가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알피지병이 안 나옵니다. 오르조바, 어우, 반 남았어요. 아, 그 힐러 잡으시면은 가운데로 오십시오. 뭐, 그 조제님 뒤로 살짝 빠지세요. 살살. 빠지면서 하세요. 빠지면서.
예, 빠지세요.
네, 가운데로 모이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이세요.
가운데 방패병 좌우로 쓸 겁니다. 방패병 뒤로 줄 서세요. 예. 방패병 뒤 좌우로. 오, 아파. 예, 원위치.
원위치요.
알피지 잡아서 바로 쏘시면 돼요.
음.
오른쪽 스나.
왼쪽 기관포. 알피지 잡으시고요.
왼쪽 스나.
어이, 뭐야, 저거.
어?
계세요, 계세요.
그 기차에서 쏘는 기관포 조심하셔야 돼요. 녹색 라인.
오, 오른쪽 스나.
오른쪽 기관포.
컷.
예, 다운. 이제 알피지병 잡고 떨어지는 알피지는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한 칸 조금 남았어요. 예, 알피지.
다코님, 푸사이님.
왼쪽 힙이요.
왼쪽 스나요.
아이고.
왼쪽 스나.
아.
아이린 일어납니다.
왼쪽 기관포. 오르조바 한 칸 안 남았어요. 예, 알피지 떨어졌고, 힐러 잡으면 뒤로 빠지십시오. 가운데로 모이십시오. 힐러 잡으면.
음.
조짐님 뒤로 살살 빠지세요. 오른쪽 스나. 스나 컷. 예, 잡고 나오세요. 가운데로. 예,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가운데.
좌우로, 좌우요, 좌우.
예, 좌우, 아까처럼 좌우. 예, 원위치 마지막 phase입니다.
네, 원위치요. 음.
해킹 들어가요. 알피지 바로 쏘시고요. 오른쪽 phase인가?
네, 오른쪽부터 나와요.
네, 오른쪽 돼지.
돼지 나왔네요. 아우씨.
예, 왼쪽 기관포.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아이고, 아퍼. 해킹. 첫 번째. 왼쪽 돼지. 알피지 신경 써주세요. 예, 열쇠 먹었고요. 오른쪽 기관포. 포 안으로 들어갔어요.
알피지 안 나왔는데?
후사리님, 이쪽으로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왼쪽 스나.
왼쪽 스나요.
쏘세요. 알피지.
스나 컷.
예, 다운시켰습니다. 해킹 못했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왼쪽 기관포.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잡아주세요.
컷.
알피지 바닥에 떨어지면 전방 지원 가시면 됩니다.
음.
아우, 뭔가.
아, 나를 쏴, 자꾸. 아무것도 못하게.
왼쪽 키.
오른쪽 킵. 전방 지원 가세요. 예, 아이고, 해킹. 어, 아프다. 오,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아까,
오른쪽 돼지.
보리님, 그 방패 접으셔도 됩니다.
아, 네.
예, 열쇠 마지막 해킹하러 갑니다. 모르조바 한 칸 조금 남았고요. 아이고, 아파.
마지막 킹인가요?
예, 마지막입니다.
예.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해킹. 마지막. 네, 됐습니다. 가운데로 모이시면서 모르조바 딜하세요. 조재님 뒤로 살짝 빠지세요. 조재님 뒤로.
어, 발로 위험.
네.
예. 처음처럼 가운데로, 처음처럼 가운데로.
조용히 오세요.
방패맨 뒤로 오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모르조바 잡으러 가시죠.
고맙습니다.
어? 다 빗나갔어. 어, 또 빗나갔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다 빗나가.
어디 갔어, 얘?
어? 알피지.
어? 알피지.
모르조바
알피지 나와요.
어, 알피지 있었는데?
잡으면
모르조바한테 나와요. 모르조바한테.
아,
예.
알피지 나 바닥에 있는 거 그걸 모르조바한테 쏘셨어요, 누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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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마지막 열쇠고리 저 떨어진 포 입구에 있습니다, 입에.
We forced them to accelerate their plans, but it looks like they were only days away from raining hell on D C with that train. The True Sons could easily have been
어? 알피지 저기 있는데?
미래 백팩.
reborn right here if it wasn't for you. And
미래 백팩 필요하신 분 계세요?
그 푸사리님 다 챙기세요. 그거 납품하셔야 돼요. 그 미래하고 주조소는 가방 백팩이, 아, 가방하고 저기 갑바가 레이드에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거 납품하시려면 다 챙기셔야 됩니다.
아, 네. 이거 가져가십시오.
꽝이요.